아저씨, 나는 지금 오늘 이 자리에 평화롭게 혈서만 쓰고 가려고 왔어요. 삼십 명이 앰뷸런스에 실려갔어. 어? 여보쇼, 당신 지금 사람 열받게 만드네 전혀. 어? 예, 저는 사회복지사 출신이고요. 요새는 발레에 심취해 있습니다. 예, 요새 뭐 국정원 선거 개입건 때문에 국민들의 분노가 고조되고 있는데 강정마을 주민들 역시 국정원장에 의해서 종북 좌파로 규정되고 강력하게 진압당했던 사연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강정마을에서 마을 주민들을 탄압했던 일 등 공신이 바로 그 당시 서귀포경찰서장이었던 이동민 서장, 그분이 현재 군산경찰서에 계셨던 겁니다. 그런데 그분이 많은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돌멩이나 들렁은에 대문화 형심은 말이나 되주마는 서른 넘게 졸도했죠. 경유 앰뷸런스에 막 실려가고 네 명, 네 명이나 꽝이 이 뼈가 부사장 골절돼야 돼. 이 비서도 할 말이 어서 그 사람 너무 해서 진짜로.
일반 시민들 그리고 성직자분들 이런 분들 기본적으로 어, 적을 대하듯이 범죄자를 대하듯이 하고 있고 없는 사실 자체도 계속 꾸미면서 범죄자로 이렇게 만들어왔던 게 사실이고.
심지어 그, 그 강정마을 어르신을 길바닥에서 자기 멱살을 잡아봐 잡아봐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함정 수사를 하려고 했었고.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을 범죄자로 만들까, 그런 것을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들의 실적을 올리려고 진짜 혈안이 된 것 같아요.
재임 시절에 체포된 건에 대해서도 무죄 판결문이 나왔습니다. 그 판결문에서도 법 근거 없는 불법 체포라는 사실을 적시를 했어요.
이동민 서장은 이제까지 보았던 경찰 중에서 최고로 악질이고 저질이었습니다. 정말 보다 보다 처음 봤수다.
참 최근 뭐 군산에서 경찰에 의한 그 살인 사건이 발생이 돼서 경찰들 기강을 세우기 위해 뭐 이동민 서장을 군산경찰서로 발령을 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동민 서장이 경찰을 쇄신을 해요. 아, 경찰 먹칠을 하겠죠.
하여간 이 서장님이 그렇게 많이 비난받고 있는데 저는 이동민 서장님이 비난받는 게 싫습니다. 그래서 이동민 서장님이 새 시대의 경찰로 거듭나시라는 힘을 드리기 위해서 경찰서로 그렇게 찾아갔던 것입니다.
야, 이동민 사장 나와라!
시민을 불법적으로 체포한 후에 거짓 조서 작성한 이동민 서장 당장 물러나라!
잠깐 그렇게 서 있다가 이 경찰서 현관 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지금, 지금 뭐 하는 거죠?
네, 그 이동민 서장에게 민중의 분노를 보여주기 위해서 혈서를 쓰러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순간 저는 예기치 못한 복병을 만났습니다.
여기서 지금 혈서 쓰시려고 하는 건가요?
네.
네, 저 취재 왔습니다.
아저씨, 아저씨,
시민단체에서 저 취재 좀 왔어요.
아저씨 누구세요? 아저씨, 누구시냐고?
지금 선생님 어디 계신가요? 선생님 오셨어요?
이 양반 웃긴 양반이네? 아저씨, 지금 나한테 불신 검문하는 거예요? 어?
무슨 무슨
아저씨, 야, 경찰관 공무집행법을 전혀 모르시는구만. 어?
예.
당신이 내 이름을 물어보려면 당신 소속이 어디고 누구고 왜 물어보는가를 먼저 얘기를 하고 해야 할 거 아니요.
공무집행법이요?
예?
왜 공무집행법이라고요?
그럼 당신 지금 놀러 왔어? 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공무기관 앞에서 여기서?
공공기관 앞에서 경찰 잘못된 행태에 대해서 항의하러 왔습니다.
무슨 잘못된 행태가 뭡니까?
예? 아니 그건 내 상관이고 당신이 공무집행법에 맞게 불신검문을 하려면 똑바로 하라고.
방법 말고 아니고
아, 치우라고?
자, 이건 동네 양아치가 하는 짓이지 경찰이 정당히 공무수행을 하는 태도가 아니지요. 경찰관 공무집행법에 의해서 자신이 누군지와 법집행 근거를 밝혀야 하는데 이 양반은 내가 경찰이니까 뭐든지 할 수 있다는 투로 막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못 배우셨는데도 이 무궁화 두 개 다신 이 정체불명의 자에게 저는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아니 당신이 그런 명예 행정 방해를 하는 이유가 뭐요? 얘기를 해봐. 이, 아니 얘기를 하라고.
이거 치우시라고요.
이걸 치우시라고. 당신이 누구냐고. 이 양반 이상한 양반이네. 아저씨, 나 당신이랑 감정 없는데 아저씨가 누구냐고. 누구냐고. 아저씨, 아저씨
알려줘도 이해 못하는 정말 멍청하신 분이죠. 정당한 공무집행 절차를 거치지 않은 이러한 행위는 강도 행위나 다름없는 것입니다. 그나마 옆에 있던 무궁화 하나 다신 경찰분은 뭐를 조금 아시는지 무궁화 두 개 다신 이분이 함부로 제 물건을 만지려 하니까 못 만지게 만류하려고 했습니다. 하여간 이후로 이분이 군산경찰서 경무계장인 것을 확인했습니다.
웃긴 양반이나?
경무계장입니다.
뭐라고요?
군산경찰서 경무계장이라고요.
경무계장이요? 왜, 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말씀 좀 정확히 해주세요. 그렇게 하면서 치워? 이 양반 웃긴 양반이네.
국민이 뭔가 사정이 있어서 혈서를 쓰러 왔으면은 공무원으로서 왜 왔는지 사정 얘기를 들어야지 치우라고 명령을 합니다.
네? 여보쇼, 나 혈서 쓰러 왔어 지금.
그리고 그것을 치워야 할 이유도 우리 집에 가서 혈서 쓰라는 것입니다.
이 양반 말하는 것 봐? 이 양반아, 내 지금 안에 들어가 있어요? 아저씨, 내가 지금 안에 들어가서 혈서 쓰는 거야? 공공기관 앞에서 혈서 쓰는 것도 당신 마음이야?
어? 지금 관공서 밖에 와 있어. 내가 혈서 쓰는데 이 양반아, 내가 관공서 밖 내가 지금 이거 쓰레기를 버린 거요?
관공서 마찬가지요. 관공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쓰레기를 버리고 하는 거 자체가
이 양반아? 지금 나 지금 화를 내게 만드네.
그건 뭐예요, 그게? 이게 뭐예요, 그러면?
아저씨, 혈서 소품이야.
자, 이런 양반하고 더 얘기해봤자 시간 낭비만 될 것 같아가지고 자발적으로 그냥 밑에 인도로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그 앞 인도는 사람이 한 명이 다니지 않는 길인데 이 경무계장은 통행에 방해가 된다고 꼬투리를 잡아서 저에게 경고를 내립니다. 그래서 제가 본격적으로 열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정확히 찍어요. 누가 지금 어떻게 통행에 방해되고 있어?
어, 지금 인도 부분에서 앉아가지고 하는 거 아니니까
어? 그래, 그래서 체포해라. 어? 그래서 체포해. 어, 체포해.
빨리 치우십시오.
사람 지금 여기 열을 받게 만드는구만. 어? 내 여기 뭐 통행에 방해돼? 통행.
네, 방해니까 치우십시오.
그래, 그래서 통행에 그렇게 방해된다고 그래서 체포될 거 가지고 무죄 처리된 게 내가 몇 건 가지고 있지. 해봐, 마, 마, 네 맘대로 해봐.
알았습니다. 치우시라니까. 이 맘이라뇨.
어? 아저씨, 내가 화가 많이 나네요. 지금 내가 지금 통행에 방해가 되고 있습니까? 지금?
나이가, 나이가 몇 살이 먹으세요?
사람이 어떻게.
나이가 몇 살 먹었냐고? 그따위로 공무집행을 하면서 나이를 따져? 나이로 따지자면 우리 아버지가 더 많이 드셨는데 무덤에서 파가지고 한번 같이 모셔갈까?
나 당신같이 공무집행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반말 막 하네요. 죄송하네요. 어?
제가 하면 맞잖아.
말도 안 되는 건 가지고 지금 통행에 방해가 돼요, 이게?
제가 하면, 제가 하면 맞잖아요.
어? 통행에 방해가 돼요, 이게? 어? 당신, 당신 따위로, 당신같이, 어?
방해가 있으니까 주둥아리 함부로 놀리면,
경무계장 주둥아리?
예, 하여간 이 주둥아리가 문제입니다. 주둥아리.
주둥아리 함부로 돌려?
함부로 놀리면은 뭐라고 해?
김병옥, 야, 김병옥 주둥아리? 나 지금 소품이라고.
이거 좀 돌리시죠. 발로 밟히니까 이건 발- 이건 발로 밟히니까 치우세요, 이거는.
야, 안 건들지 마?
집에 가서,
안 건들지 마?
아니, 들어보세요.
집에 가서
일단
여보쇼.
들어보세요. 일단 들어보세요.
자, 보십시오.
발로 이쪽 서버리니까.
자, 나 길, 지금 길바닥 앞에서, 자, 여러분 지금 보십시오. 지금 길바닥 앞에서 경찰서 안에 들어간 것도 아니고 경찰서 앞에 길에서 지금 혈서를 쓰려고 하는데 김병옥 씨가, 경무과장 김병옥 씨가 와서 지금 사람 통행에 방해된다고 치우라고 하는데 어떤 이유를 정확히 대고 있지 못하, 못합니다.
치우세요.
어떤 이유입니까?
치우세요.
아니, 왜 치우라냐고.
치우세요.
왜 치우라냐고 법근거를 대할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도로교통법에서 하는 거야.
어? 뭐?
도로교통법에서 하는 거야.
뭐라고요? 도로교통법?
제 행위가 도로교통법 위반이랍니다. 정말 경무계장님은 정의의 사자십니다.
아저씨, 아저씨가 아까 한 얘기대로 주둥이 닥치고 가시오.
그러니까 좀 그만 좀 마셔야지.
아저씨, 나는 지금 오늘 이 자리에 평화롭게 혈서만 쓰고 가려고 왔어요.
예, 요거는 아니지.
그게 괜히 사람 신경 건들지 마시라고요. 왜 지금 내가 왜 여기 쓸데없이 지금 이 자리에 와가지고, 어? 이 짓거리 하는가? 어? 아저씨 모르면 그냥 가. 어? 삼십 명이 앰뷸런스에 실려갔어. 어? 네 명이 골절당하고, 어?
아저씨 누구예요? 누구예요? 아저씨 일로 와보세요. 누구예요? 아저씨 누구예요? 아저씨 누구예요? 아저씨 누구예요? 지금 이 장면을 왜 찍고 있나요?
좀 위험한 되게
<laughs> 위험한 적인데 누구 위해주고 있는 건가요? 하지 말라고? 경찰이 하지 말라고 하면 하지 말아야 돼요? 예?
우리 되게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왜 당신이 나를 범죄자로 지목해서 이걸 찍냐고?
아, 범죄자로 지목해서 찍은 적 없어요.
그럼 뭐 지금 예수사진 찍고 있어 지금? 어? 이 양반 지금 장난하고 있나 지금? 어? 정확히 바꾸는 거 되라고.
근데 우리 선생님은 저를 왜
이 양반아, 당신들 공무집행하는 현장을 감시할 수 있는 건 시민의 권리야. 어?
하세요?
아니 왜 찍냐고 당신이 지금. 진짜 점점 열받게 만듭니다요.
여기 위험한
어? 이것도 그런 목소리 녹음하고 채증하고 있구만. 김병옥 씨. 하여튼 군산경찰 치욕스럽네 진짜로 점점. 이 양반아, 아, 내가 혈서 쓰는데 당신이 김병옥 씨, 당신이 왜 채증을 하냐고. 어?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그랬다가 다 했던 사람들이 여러 사람 있고. 예.
네, 씨발, 살다 살다 혈서 쓰는데 채증당하는 같은 경우는 진짜 처음입니다. 경무계장님 같은 분이 이명박 정권 하에 왜 급속 승진을 못하셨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저는. 네. 제가 만약 경찰이라면 누군가 경찰의 잘못을 토로하러 그런 현장에서 땡볕에서 피를 뽑으려 이렇게 왔다고 하면은 혹시나 졸도를 하지 않을까? 앰뷸런스 미리 불러놓을 텐데 이동민 서장이 있는 이 군산경찰서의 경우에는 이렇게 시민의 안녕은 생각하지도 않고 계속 옆에서 채증을 하고 자빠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민들이 입에 거품을 물고 화를 내는 것이죠. 저는 정말 이런 경찰분들 정신감정 좀, 좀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중간에 이 혈관이 막혀서 피가 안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를 좀 더 빼려고 혈서 도구를 찾는데 우리 친절한 경찰분이 이렇게 도와주셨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 진정한 경찰의 모습인 것이죠. 물론 그 와중에도 정의의 경무계장은 옆에서 채증을 하고 자빠져 계십니다. 왜 경찰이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일까요? 이동민 서장도 마찬가지지만은 이 경찰들은 시민들을 자신들이 봉사해야 할 대상으로 보지 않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경찰들은 경찰관 복무규정을 알까요? 이것은 마땅히 경찰이 지켜야 하는 복무규정인데 이렇게 시민을 위해서 봉사해야 하는 이런 규정은 아예 경찰들은 다 무시를 해버립니다. 그리고 시민을 잠재적 범죄자로 규정해서 체포할 수 있는 조항만 확대 해석해서 위압적으로 사람을 대하죠. 그러니까 시민이 경찰을 불신하고 화를 내는 것입니다.
자, 공사차로 이쁘게 쓰려고 했는데, 예, 서차가 안 나오네요. 이것밖에.
지금 이 현장에서 왜 혈서를 쓰신 거죠?
이동민 서장이
예, 강정마을 현장에서 강정마을 주민들 탄압하고 예, 체포하고 그런 와중에 너무 많은 잘못을 저질렀는데 그에 대해서 예, 도의적인 사과라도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항의하면 막 체포해가고 그래요. 도저히 그런 어떤 상황을 묵살할 수 없어서 강정마을 주민들도 앞으로 대응을 준비하고 있는데 저 역시 군산 시민으로서 이런 경찰서장이 우리 땅 군산에 왔다는 것 자체를 참을 수 없어서 지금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자질없는 이동민 서장 즉각 퇴진하라! 이 혈서를 이제 지금 이 민원 서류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서장님한테 좀 전달을 하겠습니다. 예? 아니 서장님 왜요? 아니 지금 민원 서류 접수하려고 지금 민원 서류.
자, 민원 서류 규격이 맞지 않다고 접수를 안 시켜줬습니다. 예, 하여간 이후 이동민 서장이 좀 만나자고 해서 서장실 갔다 왔는데 예, 영양가 없는 만남이었습니다.
안에서 어떤 얘기를 나누셨나요?
예, 저 이동민 서장을 만나고 왔는데 뭐 혹시나 해가지고 예, 가서 얘기를 들어볼까 했는데 역시 뭐 자기는 하나도 잘못한 거 없고 그래서 뭐 앞으로 이동민 서장이 좀 진정한 이 국민을 위한 공권력으로 거듭날 때까지 계속 활동을 할 겁니다. 사실 어, 이동민 서장을 미워하는 건 아니고요. 예, 이동민 서장 사랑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예.
예, 맞습니다. 어떻게 사람을 사랑하지 않고 이런 아름다운 활동을 할 수 있겠습니까? 예, 이동민 서장님, 예, 사랑합니다. 그리고 경무계장님, 예, 앞으로 종종 봅시다요. 예. 그리고 저는 예, 다음 활동을 위해서 예, 또 피를 좀 더 보충하기 위해서 예, 가봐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